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Hi.
제정신이 아닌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내 맘 다 가져간 걸 왜 알지 못하나. 보고 싶은 내 사랑. 모기.
영화 보고 싶다.
저 요즘에 애니메이션 영화 엄청 많이 봐요.
아, 그래요? 무슨 영화?
네. 라따뚜이.
오.
라따뚜이는 원래 봤던 건 다시 봤고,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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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아나.
음.
또 댓글 중에 겨울왕국 출연, 출연 중인 올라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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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프 봤어. 야, 올라프 보고 있어.
아, 제가 굉장히 팬이거든요.
올라프? 좋아요, 좋아요.
네.
자.
리노는?
나는 웹툰 보기.
웹툰?
어.
오, 웹툰 좋지.
그러니까 이제 웹툰이 월별로 나오잖아. 월화수목금토일.
아.
그냥 그 날마다 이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음, 이제 웹툰 보면서 무슨 요일인지 체크하고.
맞아.
어.
오늘 무슨 요일이지 하고 딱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up 이렇게 떠 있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이게 꿀팁인데 <laughs> 열한 시 십삼 분쯤이면은 그 다음 날 게 나와 있어.
꿀팁. 아.
뭔지 알지? 음. 음. 아, 이게 진짜 내가 애니만 보다가 애니도, 애니만 보면은 이제 자막 없이도 볼 수 있단 말이야. 이제 아, 이런 내용이고 어, 어, 이렇게 하다가 실제 일상생활이나 그런 이제 스케줄에 관련된 거를 이제 들으면은 이제 거기서 내가 혼자 짜집기 해서 이제 생각해야 돼. 그래서 그건 무슨 의미죠? 이렇게 물어봐야 돼. 괜찮아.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재밌어. 인생 애니 추천해주라. 아, 애니메이션? 저는 뭐 다 두루두루 재밌게 봅니다. 뭐 유명한 것들 이게 다 두루두루 재밌게 보는 편이고, 어, 네, 그냥 다 재밌게 봐요. 그러다가 이제 분기가 있어요. 이제 분기별로 이제 새로운 애니들이 나오는데, 아, 이렇게 말하면 또 좀 그렇잖아. 나 진짜 뭐 애니 좋아하는 사람 같잖아. 어쨌든 그 분기가 있는데 그 분기마다 이제 좀 한 번씩 한 일, 이 화 정도씩은 다 보고, 그러다가 아, 나랑 좀 같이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다 하면은 안 봅니다.
어, 저 언제 그 알려주실 거예요?
예. 뭐요?
춤.
무슨 춤이요?
같이 그 챌린지 찍을 그 춤 언제 알려주실 거예요?
모르세요?
네, 저, 저, 저 몰라요. 그거 알려주신다면서요.
어, 그거 먼저 시작 아니거든.
뭐지?
이거 먼저 시작이거든.
띠링띵띵띵띵띵띵 뚜까뚜까뚜까 띠링 헤이 헤이 이건 지금 안 돼?
이거 이거 지금.
아, 아, 헤이 그다음 뭐지?
헤이. 그 다음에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막 떼떼떼떼 막 이거 이거 하는 게
떼떼떼떼땡땡.
진짜 재밌다. 誰だ誰だ
誰だあれが欲しいこれが欲しい。 아, 엉덩이.
幸せになりたい楽して生きていたいこの手でされたいあなたのその
형 위에서 손 잡아, 위에서 손 잡아, 위에서 손 잡아.
뭐 하피 짱짱짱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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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례 걸렸어, 사례 걸렸어.
도력 be like beautiful star 도력 be like beautiful star 도력 be like beautiful star 中忘れちゃってんだ도력 be like a beautiful star 도력 be like a beautiful star 도력 be like a beautiful star.
뽑아. 잠시만, 나 너무
형 근데 요즘엔 그거예요.
건강
요즘엔 그거예요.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서태웅.
아, 아, 그 슬램덩크.
예.
봐야 된다. 하지. 아, 아우, 안 씻고 잘했다 하지.
어, 숨차.
안 씻고 잘했다 하지.
이거 또 씻어야 돼?
아,
다시 또 욕조 다시 올려.
아, 다시 다시 올려.
이번엔 반대로.
다음 컴백이 세일러문이냐고요? 세일러문? 재밌을 것 같은데? 변신! 하면서 우리 나타나는 거야? 너무 좋다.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착 하면 팔키즈로 쫙 갈라져. <laughs> 와, 나 세일러문은 안 봤어. 아니야, 나도 세일러문 다음 세대라고. 나는 꿈빛 파티시엘이랑 그 괴담 레스토랑 이럴 때지. 아, 그 다섯 어쨌든 뭐 다섯 뭐 있었는데 어쨌든 너에게 닿기를 이거 방영하던 시절. 난 그 시절이지. 파워레인저 하면 뭐가 떠오르냐고? 나는 정글포스지. 나 그거 장난감도 샀었다고 그거. 그리고 나는 아 그 아 아 아 아 아 그 뭐야 그 아 칼 이렇게 딱 들고 키 꽂아서 탁 촥 하는 거 있었는데 그 뭐였지 이름이? 아, 기억이 안 나네. 유캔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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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캔도 알지. 나 그 검 딱 이렇게 사가지고 딱 한 다음에 그 키 꽂고 착 내리고 이렇게 슉슉슉슉 해가지고 뒤에 합체하는 것까지 있었다고. 그 칼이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손잡이 밑에 쪽에 칼을 하나 더 꽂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나 그것도 있었어. 흠. 어, 우리 어머니가 아주 고생이 많으셨겠어.
유희왕은 나는 별로 그렇게 재밌어 하지 않았어. 나는 그 동그란 거 굴리면은 촥 펼쳐지는 거 뭐지? 하, 진짜 그 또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나네. 아 진짜. 탑블레이드 말고 아! 바쿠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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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미 뉴트론도 재밌었지. 그래 바쿠간 알지 알지. 안다구? 구슬동자? 잠깐만, 구슬동자? 알 것 같은데. 그 장난감 있지 않나? 그 구슬 꽂은 다음에 배 뒤에서 이렇게 팍 밀면은 구슬 뿅 하고 튀어나가는 거? 그게 그건가? 구슬동자? 그래 그래 이거 이거 나 장난감 있었어 이거. 그래 어. 이야 이거 진짜 추억이네. 티미의 수호천사는 좀 나 크고서 봤지. 포켓몬스터 열심히 봤는데 이제 지우 안 나오는 거 알아? 어 은퇴했다고 들었어 나도. <laughs> 포켓몬스터 은퇴하셨던데? 미소의 세상도 봤지라. 어, 재밌었다고. 미소가 거미 진짜 무서워하잖아. 슈가슈가루는 슈가슈가루는 안 봤지. 알긴 알지. 아 짱구 도라에몽. 나도 짱구 도라에몽 많이 봤어. 근데 짱구는 약간 지금은 그 옛날 감성이 없어. 그 마음 몽글몽글해지던 그 느낌이 있거든요. 짱구 그 그림체가 막 바뀌잖아 점점. 근데 애가 점점 착해지잖아. 옛날에 그 진짜 악마 짱구 그 얼굴이 있어. 눈썹 이렇게 진해가지고 눈 이렇게 째져가지고 그 막 그 그래 약간 훈이보다 더 나쁜 사람 <laughs> 같은 사람일 때가 있어. 진짜 악마 짱구. <laughs> 데빌구래. <laughs> 애니 안 보는 사람들한테 하나 둘 중 하나 추천하면은 이거는 꼭 봐야 된다. 음, 너의 이름은이나 그 날씨 아이 같은 거 안 보신 분들은 그 슬램덩크 보는 걸 추천. 왜냐면 그냥 무난하잖아. 재밌고 이 가슴에 불을 지핀다니까. 그게 진짜 엄청나지 엄청나. 최애 아이 챌린지 까먹었나? 아니 까먹지 않았어. 난 분명 찍었다? 사실 그날도 그 오전, 아니 오전이 아니고 한 열두 시쯤에 한 번 찍고 형 그거 날라갔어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찍자 그래서 오케이 하고 한 번 더 찍었어.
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アイドル。金輪際現れない一番星の生まれ変わり。ああその笑顔で愛してるで誰も。
최애 아이 챌린지
없습니다.
없잖아요. 아직 찍은 거 없잖아요.
아이돌
아니 근데 왜 내 침대에서
야, 근데 왜 가운데가 왜 뚫려 있냐 여기?
元気の源、今日はステイのために準備したスペシャル自己紹介。たった一つの真実を見抜く、見た目は子供、頭脳も子供、その名はストレイキッズ。俺はリノ、完璧なイケメンアイドルだがね、全ステイの推しの子になってやる。
중요해요. 잠도 중요해요. 리노 씨는요?
저는 애니 봅니다.
아, 추천해줘요.
애니메이션. 네.
볼만한 거. 요즘 최근에 본 거.
좋아요.
어, 좋아. 요즘 좀 추천할 만한
그거 해도 되나? 그냥
다시 나왔잖아요. 짱구 다시 나왔잖아요.
아, 극장판.
어, 어, 어.
아, 저 그거 아직 안 봐가지고. 아, 그 저 슬램덩크 극장판 봤거든요.
아,
그래.
그렇게 재밌다면서요.
네.
그거 진짜.
영어로도 나왔잖아요.
그거 보고 운 사람도 많더라고요.
게임 끝났어 그거.
어, 그거 보고 감동 먹어서 운 사람도 많고.
아, 진짜요? 그럴만하긴 하다.
어, 진짜.
뭔지 알지? 뭐? 애니메이션 보면 반짝거리는 거 있잖아.
형 애니메이션 안 보잖아.
네가 애니에 대해 뭘 알아?
베란다에서.
마지막에 처음 이제 작업하려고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들려줬는데
아...
그때 별들 보이면서 이렇게 듣고 있었어.
어, 형, 이 노래 해서 저 별이 떨어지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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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뛰어가면서 君の名前は 했으면 좋겠다고.
애니메이션 약간 목소리 내는 그 나레이터 되고 싶은 기분?
싫어.